하몰의 아들 세겜이 계속 능동적으로 막 찾아오는 거야. 근데 이 디나에게도 그 문화가 너무 좋은 거야. 교회 안에서 갇혀 살다가 바깥에 나가봐 번쩍번쩍하고 식당에 가봐 번쩍번쩍하고. 그래서 다소간의 믿음은 불편한 걸 절제하는 거예요. 어? 아, 이건 하나님 원하시지 않는 거지. 문화 어쩌고 하는 사람들은 다 드라빔이야. 편안하게 살다가 드라빔이잖아요. 편안하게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안 지켜. 그리고 은혜로 땜질해. 은혜는 율법 안에 들어있어요. 그걸 하다가 은혜 받는 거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은혜 주시는 거 아니에요. 율법은 되게 고통스러워. 정신을 개조하는 것이라서. 정신에 상처가 들어가 있으면 아무것도 안 돼요. 아, 나는 이렇게 세상에 내보내주신 하나님 뜻이 무엇인가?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된 자가 많다고 그랬으니 이 문열이를 사용하여 주옵소서. 그렇게 기도를 하면 자존감이 꽉 업되면서 그 종합상사 회장님들이 오십 년 된 구두를 신고 다녀도 아무도 누가 뭐라고 하네, 명품이라고 그러지. 사람이 명품이면 내 입는 것이 모든 것이 다 명품이에요. 여러분들이 명품이 되시길 바랍니다.